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2016년도 보궐선거에 경기도의회에 입성했습니다. 그리고 현재까지 지금 재선 의원으로서 5년차 의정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저희 의정활동을 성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계시는 우리 안양 만안 지역의 주민들과 경기도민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clears throat> 저희 도의원의 의정활동은 크게 경기도 의회에서 상임위 활동을 비롯한 조례라든가 또는 소관 부서의 행정사무감사 등 경기도 의회 차원에서의 역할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또한 저는 또 지역구 유권자의 어떠한 지역 민원을 위해서 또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서 지역구 활동을 또 동시에 중요시하고 있습니다. 제가 제9대 의회에 들어와서 현재 10대 의원 활동을 하면서 4년 동안은 여성가족 평생교육위원회에서 상임위 활동을 하였고, 또 동시에 2년 가까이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도 일을 했습니다. 또한 얼마 전에는 2020년도 회계연도 결산검사 대표위원으로서 한 달간 결산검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현재는 경기도 교육기획위원회 경기도 교육청 소관의 상임위 업무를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의정활동을 통해서 지역사회와 지역 주민에 대한 책임감을 갖고 늘 성실히 하고자 합니다만, 다소 부족한 부분이 있다 하더라도 초심으로 돌아가서 봉사하는 자세로 지역의 작은 마중물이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의정활동에 임하고 있습니다. 예, 이제 내년도 또 지방선거가 있지 않겠습니까? 한 이제 1년 정도 남았는데요. 그동안 제가 활동한 사항에 대해서 한번 제 선거 공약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저희 지역의 현안으로서는 박달동 테크노밸리 조성 사업이라든가 월곶 판교 복선 전철 사업, 또 도시 재생 지원 사업 등 굵직한 이제 국책 사업들이 진행 중에 있고요. 또한 저희 안양천을 저희 지역구에 가로질러 가는데 친환경 생태공원으로 조성하고자 연현마을 또 환경오염물질을 배출하는 공장을 이전시키고 거기를 공원화하는 여러 가지 사업들이 저희 원도심 지역에서 갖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하겠다라는 공약을 내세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현재 진행 중인 사업들과 더불어서 우리 그 지역 주민들의 숙원 사업인 국가철도망 인천 2호선 연장, 안양 연장 등 우리 지역의 그 숙원 사업들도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주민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그 동네 주차장 확보라든가 체육공원 확보, 또한 그 박달 시장 등 그 전통시장을 육성해야 되는 그러한 그 현안이 있습니다. 제가 좀 전에 우리 그 기자님께서 질문하셨던 우리 지역의 그 개선 사업으로 가령 예를 들면 최근에 안양대교 경관 조명 설치라든가 또 관악역 공영 주차장 개선 사업, 석수동 경수대로 조포음 포장, 또 안양천 생태 이야기관의 리모델링, 박달로 도 보도난간 정비, 안양천 충훈부 산책로 정비, 석수일동 권로당 건립을 비롯해서 석수체육공원 배드민턴장, 야구장, 반려동물 파크 조성 등등 많은 일들이 추진되었습니다. 이 중에 이루어진 것도 꽤 많이 있고요. 아까 좀 전에 지적한 것처럼 저희 지역의 숙원 사업, 굵직한 국책 사업에 대해서는 현재는 로드맵대로 진행되고 있습니다만 이것이 잘 추진될 수 있도록 끊임없이 살펴보고 있습니다. 국회에서 위안부 여성 또는 그 기지촌 여성 명예회복이라든가 국가배상에 대한 특별법이 지난 기수에서도 발의되었다가 이제 회기 종료로 그 20대 지금 국회에 와서 또 정춘숙 국회의원 발의로 현재 그 계류 중에 있습니다. 여기에 앞서 경기도 의회에서는 그 전국 최초로 2020년 4월에 경기도 기지촌 여성 지원 등에 관한 조례를 통과시켰습니다. 이에 따라서 그 기지촌이 있는 지역들, 즉 파주라든가 평택 이런 그 미군 부대 주변에 있는 시군에서도 조례를 제정 준비하고 있고요. 일례로 파주시 의회는 작년에 6월에 곧바로 두 번째로 조례를 제정했습니다. 경기도의회는 조례를 통해서 국회 특별법 지정과 앞서 도내 기지촌 여성의 생활안정 및 복지 증진을 위한 근거를 마련하고자 이 그 조례를 제정하게 되었는데요.
기지촌 여성조례는 1945년 9월 8일부터 2004년 9월 23일까지 주한미군 부대의 기지촌 전속 및 운영관리에 대한 위법성과 대한민국 정부의 책임을 규정하고 이에 따른 기지촌 여성 인권 문제에 대한 역사적 사건으로 우리가 언급을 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따른 실질적인 생활복지 부분이 지원이 안 되고 있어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지원을 촉구하기 위해서 최근에 경기도 기지촌 여성 지원위원회를 이제 구성을 하였어요. 이것은 이제 예산 확보 및 지원에 관련되는 시행 규칙이라든가 시행 방법 등을 논의하기 위해서 이제 경기도청 가족 여성국과 함께 조속한 실현을 위해서 회의를 구성을 해서 TF팀도 구성을 하여 현재 위원회를 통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가 이 기지촌 국가배상 소송이 있는데요. 고등법원 2심까지 승소 판결이 나 있는 상태입니다. 다만 현재 대법원에 이게 계류 중인데 조속한 재판을 통해서 판결을 촉구도 겸하고 있습니다. 예, 현재 경기도 교육청 학교 도서관 운영 및 독서교육 진흥 조례가 있습니다. 다만 독서 교육에 대한 부분을 좀 더 독립적으로 강조하고자 독서 교육 진흥 조례를 분리별도하여 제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발의한 독서교육 진흥 조례안은 학생들이 독서를 통해서 미래 사회가 요구하는 창의, 지성을 갖춘 어떠한 인재를 육성하기 위한 그러한 목적을 가지고 있고요. 또 독서 생활을 통해서 지식 정보를 함양하고 또한 건전한 세계관과 바람직한 자아 개념을 위해서도 학교 독서 교육 진행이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제 발의하게 되었는데요. 조례안의 재개정 내용 속에는 학교 도서관과 독서 교육이 이제 병행을 하면서 독서를 생활화하기 위해서 독서 교육 전담 교사를 배치하거나 또 독서 교육에 필요한 부분들을 좀 담아서 아이들이 독서 교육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조례를 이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독서 관련 교육 과정에 대한 연구 활동 또는 독서 문화 활성화를 위해서 또 교육청 내에 독서 교육 진흥을 위한 전담 조직 구성을 해야 될 것 같고, 또 거기에 필요한 행정적, 재정적 지원을 위한 교육감 및 학교장의 책무를 규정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우리 학교에 계시는 도서관을 운영하고 계시는 사서분들이나 또는 학교의 교육을 담당하게 되시는 사서교사분들, 서로 더불어서 잘 학교 도서관과 독서 교육이 아이들한테 진심으로 우리 좀 지금 상태가 코로나19로 인해서 교육과정이 정상적으로 잘 안 돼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극복할 수 있는 그러한 계기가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예, 제가 3년 전 2018년도에 이제 지방선거 때 선거 공보 책자에 사람이 먼저 이웃과 함께라는 어떠한 로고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저희의 여전한 목표는 이제 늘 당연히 지역 주민과 함께하는 건데, 우리 지방 의원은 이제 주민과 만나는 최일선에 서 있잖아요. 그래서 어떠한 지역 현안이라든가 사업에 대한 실천도 중요하지만 힘들게 살고 계시는 이제 소외계층, 그런 분들의 어떠한 민생 민원을 함께 하면서 작은 도움이라도 저희가 아끼지 않고 서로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또한 늘 저희 지역은 평촌 신도시와 비교를 하게 되는 원도심 지역입니다. 그래서 원도심 지역이 갖고 있는 안양 만안구 발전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여러 가지 지금 현안들이 있는데요. 행정 타운 건설을 비롯해서 인천 2호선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현안 사업들도 잘 마무리가 돼서 우리 안양 지역이 동서가 구분 없이 균형 발전할 수 있도록 그렇게 최선을 다하겠다라는 말씀을 우리 주민들께 약속드리고 싶습니다. 예, 제가 이제 지역구 교육기획위원으로서 이제 교육청 소관 업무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 지역구 내 학교와 관련돼서 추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경기도 내 학교 체육관 이제 건립 사업이라든가 학교 급식시설 확충에 대한 부분들은 전 학교에 다 설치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구 내에 박달중학교 운동장 확대라든가 연현중학교 체육관 리모델링, 또한 현재 지금 양명고, 호암초, 또 박달초 이런 학교에 학교 체육관이 건립되고 있습니다. 또한 학교 내 석면에 대한 이제 전면 제거 작업을 시행을 했었는데요. 다소 이제 미흡된 부분들도 마저 조속히 석면 제거를 해야 되고, 마지막으로 코로나19로 인해서 학교에 지금 정상 학생 생활이 어렵지만, 현재 우리 교육부에서 또 경기도 교육청에서는 다가오는 2학기부터는 초, 중, 고의 전면 등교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철저한 이제 방역과 또 백신 접종으로 인해서 학생들의 그 교육 과정에 차질이 없도록 그 교육 환경 개선 사업과 더불어서 대비를 철저히 하도록 하겠습니다.